안녕하세요, 민물고기연구소입니다. 자, 제가 볼 때는 또 며칠 못 갈 것 같아요. 예, 며칠 못 가고 뭐 길면은 뭐 정확하게 뭐 예측 못 하겠습니다. 예, 빠른 시일 내에 뭐 소진될 것 같아가지고, 자, 미리 영상을 제작합니다. 예. 뭐 지금 당장 이제 코앞에 비가 내리고 있는 지역도 있고요. 예, 오늘부터 이제 뭐 중부지방까지 이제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뭐 당장 오늘 구매해서 당장 내일 출조할 거는 뭐 아닐 겁니다. 뭐 대부분 다. 예, 뭐 비가 100mm 걷기도 힘들다 그러죠. 자, 미리 이제 뭐 장마 지나가고 아니면 뭐 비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멎었을 때 뭐 생활 낚시라든지 가장 많이 하는 원투 낚시입니다. 원투 낚시. 그 중에서도 이제 원투대고, 제가 출조기 때 항상 그냥 굳이, 예, 제 가지고 있는 원투대 종류가, 예, 저도 지금 뭐 한 7, 8가지 됩니다. 예, 7, 8가지 정도 되는데 굳이 계속 얘를 갖다 고집한 거는 뭐 출조기 때도 그렇고요. 예, 항상 얘로 뭐 메기 7, 80짜리 뭐 이렇게 뭐 땡기고 가물치 뭐 땡기고 뭐 잉어 낚시할 때도 땡기고 보여드리는 거는 그만큼 허리 힘이 괜찮아서, 예, 허리 힘이 괜찮고 가격 대비해 가지고 성능이 그만큼 월등하다는 거죠. 예. 뭐 같은 동일 선상에 놓고 보면은, 예, 이제 이 가격대로 지금 이제 내려와 있을 경우에는 얘가 가격이, 예, 한번 여러분께 추천드릴 때마다 이제 품절이 되어 버린다든지 아니면은 최저가 판매자분 거에 이제 품절이 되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예, 뭐 다른 판매자분 거. 자, 출시할 때 뭐 얘도 소비자 가격은 4만원대 나와 있어요. 출시 가격은 소비자가 4만원대 나와 있고, 일반적으로 구매하는 가격이 보통 요즘 그냥 2만원 후반대, 뭐 3만원대, 비싼 건 4만원대까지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얘로 1m가 넘어가는, 1m 초반에 근접하는, 예, 메기, 실제로 자, 제가 가장 많이 낚은 어종이 이제 메기다 보니까 메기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실제로 무게, 예, 1m 넘어가면 메기는 거의 무조건 1m, 진짜 실제로 1m 넘어가면은 실제로 줄자로 재어본 1m 넘어가는 메기들은 무조건 10kg 넘어갑니다. 거의 무조건 10kg 넘어가요. 1m 진짜 줄자로 재보면. 우리 좀 크다고 막 이렇게 나와 있는 메기들 보통 6자급 메기 요런 애들이 뭐 1kg, 2kg 사이고요. 한 70cm가 넘어가면은 메기도 한 2kg 넘어가고, 진짜 줄자로 했을 때 80이 넘어간다. 그럼 메기도 이제 지역에 따라서 빵에 따라서 뭐 한 4, 5kg. 근데 요 80에서 메타 구간이 좀 이제, 예, 그 구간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 메기도 기하급수적으로 무게에서 엄청나게 올라가고요. 얘로도 뭐 장어 낚시 엄청나게 많이 하는데, 예, 대꾸리가 뭐 1년에 한번 걸릴까 말까지만은 대꾸리 1kg짜리 수상스키 띄워서 옵니다. 예.
얘로 제가 장어 낚은 건 제 개인적인 기록은 3.3kg인데 얘로 장어 낚은 거는 1.8kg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뭐 추천드렸던 한펄저수지에서 1.8kg짜리 얘로 걸었었고 1.8kg짜리 걸고 수상스키 띄워서 왔습니다. 1.8kg짜리도 수상스키 띄워서 왔고요. 그만큼 허리 힘이 강력합니다. 무게 배분도 적당하고 초리대가 또 너무 경질 안 해요. 너무 경질도 아니고 너무 연질도 아니에요. 초리대가 너무 초경질이다 하면은 얘는 이제 카고 낚시에도 충분히 될 정도 초리대 어신이 예민하게 초리대 전달되고요. 초리대가 또 너무 경질일 경우는 자연적으로 릴 원투대 자체 무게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초리대 자체가 경질이면 어쩔 수 없이 초리대도 또 두꺼워지기 때문에 그 뒤에 이제 2번째, 3번째, 4번째, 5번째 마디가 자연적으로 굵게 돼 있어요. 버티기 위해서. 무게 배분도 적당히 잘 되어 있고 초리대가 또 이 어신 감지하게 이걸로 붕어 낚시도 돼요. 붕어 어신까지도 다 캐치해냅니다. 그 정도로 뭐 작은 어종에 대처하는 것도 충분히 대처하지만은 갑자기 우리가 장어 낚시 같은 거 키로급 장어는 뭐 1년에 걸까 말까지만은 장어 낚시하다 갑자기 걸려드는 뭐 가물치 같은 거 있죠. 한밤중에 갑자기 가물치 뭐 막 7자 8자급 가물치가 물어가지고 완전히 그냥 요동치는 거 이런 거 단번에 잡혀버립니다. 단번에 잡혀버리고 뭐 메기만 전문적으로 한다. 주로 많이 올라오는 게 이제 5자 전후 메기들인데 얘들은 손맛도 못 봐요. 얘들은 그냥 손맛도 못 봐요. 이 낚싯대만 놓고 봤을 때 그냥 손맛도 보지 못합니다. 거의 다 수상스키 다 띄워버립니다. 얘로 뭐 제가 7자 8자는 밥 먹듯이 뽑아냈는데 그렇다고 해서 또 민물 낚시만 가능한 게 아닙니다. 자, 얘 길이가 지금 3.6m, 3.6m고요. 민물 낚시에서는 3.6m면은 민물 낚시에서는 이제 거의 가장 긴 원투대라 볼 수 있고요. 3.6m면 어느 지역 같은 경우는 민물 낚싯대 3.6m가 부담스러운 곳도 있어요. 좁은 수로라든지 뭐 좁은 폭의 수로라든지 좁은 저수지, 좁은 둠벙 같은 곳에는 오히려 그래서 3.6m가 오히려 민물에서는 가장 마지막 체급일 수 있는데 또 바닷가 같은 경우에서는 또 3.6m가 가장 기본 모델, 3.6m 밑으로는 바다에서 원투 낚시하면 솔직히 이제 뭐 조수간만의 차가 있죠. 그렇다 보니까 최소 그래도 3.6m 이상 되는, 그렇다 보니까 얘가 지금 3.6m 구매하시면은 민물 바다 할 것 없이 겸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기 때문에. 자, 제 주관적인 견해도 있지만 확실히 객관적인 견해는 얘로 뭐 메타급 잉어, 메타급 메기, 메타급 장어, 메타급 가물치, 바다에서 올라오는 메타급 뭐 바다에서 메타라면 부시리밖에 없는데 얘로 부시리 낚시, 부시리 때는 아니고요. 카고 낚시로 올라오는 뭐 참돔, 대형급 참돔, 대형급 감성돔들, 채비만 튼튼하게 쓰시면은 낚싯대 절대 부러질 일 없다는 거. 자, 그리고 지금 때마침 단돈, 용성 텔레파트너 360m 단돈 지금 18,900, 단돈 만원대입니다. 단돈 만원대, 단돈 만원대고요. 이것도 뭐 며칠 전에 또 예, 촬영한 것도 올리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오늘 바로 캐치하고 바로 그냥 올려드린 거 오늘 7월 4일이죠. 오늘 7월 4일 2024 7월 4일 오후 지금 2시가 넘어가는 시간입니다. 정확하게 지금 용성 텔레파트너, 네, 옥션이나 지마켓, 여기가 지금 최저가로 자리 잡고 있는데 네이버 검색창에다 텔레파트너 360이라고 치시면 텔레파트너 360. 다른 거 필요 없이 그냥 간단하게 텔레파트너 360이라고 치시면 돼요. 텔레파트너 360 치시면은 메인에 지금 위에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이게 지금 KD낚시백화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KD낚시백화점 홈페이지에는 지금 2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지금 옥션이나 지마켓 자체에서 자체 할인이 들어가가지고 보니까 18,900원, 18,000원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클릭하면은 지금 보면 현재 상품이 판매 중지되었습니다. 이렇게 뜨는 것도 많아요. 옥션이나 지마켓에서 최저가. 근데 지금 현재 판매 다 하고 있습니다. KD낚시백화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18,900원. 그대로 수량 해가지고 지금 구매 가능합니다. 그대로 구매하고요. 뭐 장바구니 넣으면 장바구니 담았습니다. 바로 계속 쇼핑 해가지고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더 이상 길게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길게 설명드렸고요. 일단 대물어종에 적합하고 360 같은 경우 품절되고 나면은 얘는 이제 330이나 300도 있는데 그 밑에 거는 또 구매를 또 잘 안 하세요. 제가 뭐 허리 힘 그 밑에 것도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아마도 제 생각에 바다 쪽에도 많이 낚시를 하다 보니까 바다 낚시 하시는 분들은 저도 얘가 들고 바닷가 가서 원투 때립니다. 필요할 때는. 360까지 바다에서는 하기에는 괜찮은데 그나마 괜찮은데 330이나 이제 300으로 내려가게 되면 바다에서 하기 너무 짧아요. 원투대가. 그러니까 바다 낚시하시는 비중도 상당히 많죠. 그러니까 바다 낚시하시는 분들 구매하시는 분들도 360까지 구매를 하시다가 360이 품절이 돼버리면은 구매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민물에서는 뭐 300, 330 할 것 없이 뭐 상관없고요. 그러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 카고 낚시, 원투 낚시, 뭐 대물 걱정하지 마시고 채비만 본인의 채비만 튼튼하게 뭐 원줄 목줄만 튼튼하게 하시면은 끌어올리는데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다양하죠 종류. 360인데 얘도 지금 소비자가 44,000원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4만원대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분도 계세요. 기본 뭐 2만원 후반대 3만원대 판매하고 있는데 지금 18,900원에 가능합니다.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파트너 360이라고 찍고요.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부터 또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안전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